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우리의 영혼을 시원하게 할 복된 소식을 담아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어제까지 이박 삼일 동안 진행됐던 뉴송와이 여름 수련회와 지난 화요일에 진행된 글로벌 가족부 일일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신 성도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교회의 교육과 선교의 사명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일부터 초등 방과 후 교실인 꿈트리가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지고 행복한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기도와 응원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공사를 마친 호산나홀은 중고등부 및 글로벌 가족부의 예배 공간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각 부서와 구역 등을 위한 소모임 장소로 마련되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팔월을 마무리하며 이번 한 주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